네, 12월 24일 금요일, 오늘은 영민한 프로, 오늘은 루돌프이신 것 같은데요.
네.
김영민 매니저님과 함께하는 영민한 투자 한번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루돌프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분장실에서 하기 싫다고 막 좀 떼를 썼는데 우리 노강림 매니저님하고 김동호 매니저님 산타복 입고 나오신 걸 보고 저도 아무 말 없이 지금 루돌프 머리띠를 하고 나왔네요.
네, 맞아요. 네. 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서 이렇게 저희가 루돌프로 변신을 해봤는데요.
네.
아니나 다를까 역시 우리가 이렇게 노력을 해서 그런지 산타랠리가 찾아왔습니다.
네. 네.
오늘 증시 코스 어떻게 분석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뭐 오늘 증시 코스 상황은요.
네.
파3홀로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3.
네, 무난한 시장 분위기가 계속 좀 이어지고 있다.
네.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좀 간곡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우리가 골프 라운딩으로 따지면 18홀까지 이제 끝까지 가봐야 이제 결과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주식시장도 오늘 포함해서 아직까지 일주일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무 빨리 지금 계좌를 닫아 걸고 계신 것 같아요.
오.
기관 외국인들이 지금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 시장에서도 정말 공격적인 지금 순매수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주식을 좀 팔지 마시라고 제가 간곡하게 좀 부탁을 드렸는데 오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많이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 외국인들이 정말 공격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다. 아마 이게 다음 주 화요일이 배당 기준일이거든요. 28일까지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이런 공격적인 순매수가 좀 이어질 수 있다. 굳이 오늘 뭐 애매한 종목들 뭐 수익을 챙긴다거나 손절 매도할 필요 없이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는 외국인 기관들의 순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지수도 상단을 조금 더 뚫어낼 가능성이 있다. 앞서 우리 이창훈 매니저께서 산타랠리 되게 재밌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네.
산타랠리도 산타랠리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신정랠리가 더 중요하다. 보통 1월 효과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오. 네.
연초가 되면 특히나 그에 부각될 수 있을 만한 성장 섹터의 종목들이 정말 좀 강하게 움직이거든요. 오늘 시장 흐름을 보더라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과연 어떤 종목을 담고 있는지를 잘 보시면 내년도 1월 달에 어떤 종목들이 랠리를 펼칠지 분명히 힌트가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연말까지 수익 극대화 관점으로 주식을 꽉꽉 들고 계시면서 올해 농사를 좀 잘 마무리 짓기 위해서 마무리 전략을 좀 잘 세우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 배당락일까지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또 내년 1월이죠.
네.
네, 내년 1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강한 섹터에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전 라운딩에서 김프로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종목들 리뷰해보는 리뷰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11월 8일에 편입했던 네오위즈 홀딩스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종목 현재 결과 바로 확인해 볼까요?
네, 이 종목은 홀인원 종목으로 진단해드리겠습니다.
김프로님 홀인원 나이스샷 축하합니다.
사실 네오위즈 홀딩스는 뭐 소개해드린 지 한 달도 넘게 지난 종목이라서 뭐 이 종목을 제가 리뷰해드리는 이유는 오늘 시장의 분위기를 여러분들께 좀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네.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NFT나 메타버스 게임과 관련된 종목들 절대 단발성 테마가 아니라 내년에도 지속될 수 있는 이슈다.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애플이라든지 메타 플랫폼스 이런 대기업들이 주도하고 있는 시장의 판도 변화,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수혜주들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제가 11월 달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들, 뭐 네오위즈홀딩스, 다날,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런 기업들이 70% 이상 급등한 종목이 4종목이나 있었거든요.
네.
오늘 말씀드린 네오위즈 홀딩스도 저점에서 반등이 딱 들어오니까 그냥 10% 정도는 정말 탄력적으로 반등이 들어오잖아요. 많이 빠졌던 위직 스튜디오 같은 종목들도 어저께 정우성, 이정재가 설립한 아티스트 홀딩스를 인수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저께는 갭상승 출발했다가 조정이 들어왔지만 오늘 다시 그냥 외국인 기관들이 순매수를 하면서 장중에 15% 넘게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게임주도 컴투스 홀딩스 같은 이런 종목들이 지금 지수 상승을 좀 견인하고 있는 것처럼 NFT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1월 달에도 분명히 시장의 주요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기억을 해보시고요. 오늘 시장이 움직이는 걸 보면 비교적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달렸거든요. 근데 보통 시총 한 2천억에서 4천억 이런 중소형주들은 대형주들이 먼저 움직이고 나면 수급이 따라붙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오후장에는 중소형주들도 분명히 탄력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타날 거거든요. 늦지 않았으니까 눌림목이 잘 만들어진 게임주라든지 메타버스와 관련된 종목들을 지금 미리 선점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네.
오늘도 제가 잠시 후에 또 게임주 하나 준비해왔거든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게임주 준비해 오신 종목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이제 어제 편입했던 나노신소재 현재 결과 어떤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종목은 버디 종목으로 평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님 버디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보기가 아니고 버디 종목으로 평가를 좀 해드릴게요.
네.
사실 어저께 이제 편입하고 한 5% 정도 오늘 지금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거든요.
네.
어제 제가 장 끝나고 나서 무료 공개 방송 시간에 여러분들께 자동차 섹터가 이제 IT 업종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움직일 수 있다. 오늘 대형주들 중에 현대차라든지 기아, 그리고 현대위아라든지 SL 같은 이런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이 움직였고, 2차 전지 소재 종목들 중에서는 L&F라든지 나노 신소재 같은 이런 종목들이 좀 들썩들썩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미국에서 테슬라가 이틀 연속 급반등이 좀 들어왔고, 사실 언덕에서 트럭을 이제 밀었다라는 그런 이슈 때문에 시장에 상당히 좀 많은 지탄을 받았었던 니콜라가 17%가 넘게 급등을 했거든요.
네.
IT 업종 다음 이제 순환매 랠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업종이 자동차 업종, 전기차라든지 2차 전지 소재, 그리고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노 신소재는 목표가를 뭐 72,000원 정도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상승 추세가 잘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목표가까지 그대로 홀딩하는 전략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노신소재는 목표가까지 홀딩하시라고 리뷰 도와드렸습니다. 종목 리뷰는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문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LG화학입니다.
네.
79만 원에 50% 비중이 돼요. 시원한 상담 부탁드립니다라고 하셨어요.
네, 시원한 상담을 부탁하신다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이 종목은 보기 의견으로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보기입니다. 매도하세요.
사실 이제 제가 매도하시라고 의견을 드리는 게 LG화학뿐만 아니라 이 배터리와 관련된 종목들은 지난 6월 이후에 제가 좀 지속적으로 좀 부정적인 의견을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하반기가 되면 될수록 이 LG에너지솔루션 상장 이슈가 이제 부각될 수밖에 없고 내년 초에 바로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이 될 거잖아요.
네.
그러면 결국은 이 배터리 셀 기업들 주식을 팔아가지고 LG에너지솔루션을 지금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상장되기 전까지 수급 여건이 상당히 좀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비중도 좀 많으신데 아쉽지만 이 종목은 단기적인 수급 악재 때문에 뭐 추가적인 하락도 좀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 비중을 좀 줄이시고 매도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LG화학은 비중을 좀 줄이시라고 도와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은요, NHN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41,000원이에요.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 종목은 일단 버디 종목으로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님 버디입니다. 보유하세요.
일단 좀 보유를 좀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인데요.
네.
사실 지금 NHN 그룹주들 보면 모회사인 NHN 포함해가지고 뭐 NHN 벅스 이런 종목들은 최근에 이 메타버스나 NFT 이슈 속에서 제법 좀 강하게 좀 움직였는데 NHN 한국 사이버 결제만 주가가 완전히 좀 들어누워 있어요. 근데 이제 올해 뭐 실적 성장도 나름대로 좀 괜찮은 성장이 좀 나타났고 언택트 트렌드 속에서 이 전자결제 이 PG 사업 부문이 실적이 상당히 좀 좋아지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분명히 이제 turnaround 가능성이 좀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아무리 못 가도 한 4만 원 정도까지는 기술적인 반등이 좀 유효하다라는 관점에서 버디 의견 드리고요. 보유 전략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NHN한국사이버결제는 보유하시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네, 우리 시간 관계상 우리 시청자분들의 종목 상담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오늘 라운딩의 하이라이트죠. 바로 원샷 홀인원 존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후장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만한 종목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종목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로 핑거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핑거라는 종목은 금융 핀테크 관련된 이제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실제로 이제 이 회사를 제가 주목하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거든요.
네.
하나씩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 스마트 플랫폼, 특히나 이제 B2C 금융 솔루션을 이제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기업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들어보신 이제 사업 중에 마이데이터라는 사업이 있을 거예요.
네.
은행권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이제 증권회사들도 이 마이데이터 사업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미래에셋 증권을 쓰시는 분이 대우증권이나 아니면 뭐 대신증권이나 키움증권, 다른 증권사에도 계좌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내가 미래에셋 증권 계좌에만 들어가서도 다른 계좌들까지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
네.
개인의 금융 정보를 통합하고 각 고객에 맞는 이제 금융 솔루션을 이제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바로 마이데이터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마이데이터 사업의 가장 큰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제 핑거다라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은행 간 계좌 정보 공유, 뭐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맞춤형 서비스, 그다음에 최근에는 빅데이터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이제 결합시켜 가지고요. 의료 정보 시장까지도 확대될 수 있는 게 바로 마이데이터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요즘에 인공지능 얘기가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삼성전자가 이 인공지능 로봇 사업팀을 창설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실제로 지금 급등한 종목들은 하드웨어, 뭐 다관절 로봇이라든지 로봇 청소기라든지 이런 하드웨어 로봇을 만드는 기업들이 급등을 했는데 그 다음은 이제 인공지능 말 그대로 빅데이터라든지 딥러닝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이 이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사람의 이제 신체를 대신할 수 있는 게 말 그대로 하드웨어 로봇이라고 생각하면 사람의 지능을 대신하는 게 바로 빅데이터라든지 아니면은 딥러닝 AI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딥러닝 AI와 빅데이터 서비스를 금융과 이제 결합시켜서 새로운 이제 서비스를 창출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핑거라는 기업이고요. 핑거의 자회사 핀테크라는 회사가 마이데이터 1차 사업자로 이제 선정이 돼서 모니라고 하는 서비스를 지금 시행 준비 중이고요. 우리은행이라든지 기업은행, 국민은행과 같은 국내 이제 유력 이제 은행권들과 같이 핀테크 사업, 마이데이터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냥 단순히 성장주로만 생각할 수 있는 종목이지만 상반기에만 이제 수주 잔고가 200억이 넘었거든요. 실적도 매 분기 지금 아주 좀 좋아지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내년에 마이데이터 사업이 제대로 좀 자리를 잡고 확실하게 이제 안착을 좀 하기 시작한다면 매출과 영업이익의 구조도 상당히 좀 큰 폭으로 외형 성장이 좀 가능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전략을 정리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가로 일단 편입을 했고요. 1차 목표 가격은 29,000원 정도 제시해드리고 손절 가격은 23,000원 정도 말씀드릴 테니까요. 사실 지금 25,000, 6,000원 요 자리가 단기적으로는 매물 저항대가 조금 있는 자리거든요. 이 자리에서 이제 뭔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이제 매물 소화 과정을 잘 거치고 나서 한번 슈팅 흐름이 딱 나오기 시작하면 뭐 29,000원 정도까지는 가볍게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니까 박스권 상단을 이제 뚫어내고 29,000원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은요, 바로 금융 스마트 플랫폼 핑거였습니다. 네, 29,000원 목표가까지 시원하게 터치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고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 무엇일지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로 조이시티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뭐 게임주라든지 메타버스, 뭐 NFT 관련된 종목들 주가가 제법 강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사실은 미국 시장에서 이제 테슬라라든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전기차라든지 반도체 이런 기업들이 좀 강하게 좀 움직였기 때문에 오늘도 IT 업종이 좀 올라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 2, 3일 정도 이 IT 업종이 올라가고 나니까 오늘은 조금 숨고르기 하고 있는 모습이고 오히려 기관 외국인들이 상당히 좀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업종이 바로 게임 업종, 그다음에 NFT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가상화폐도 가격이 이제 벌써 좀 들썩들썩거리고 있잖아요.
네.
그런 흐름들이 지금 게임이라든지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에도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해온 이 조이시티라는 종목은 중소형 이제 모바일 게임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리스타일 시리즈, 여러분들 이제 농구하는 게임이거든요. 한번 해보신 분들 되게 많이 계실 텐데요. 이 프리스타일 시리즈, 그 다음에 건십 배틀, 롤더스카이, 주사위의 신, 이런 이제 모바일 게임의 많은 IP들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년에 이제 가장 기대되는 이제 신작이 바로 이제 프로젝트 M이라고 하는 게임이 가장 좀 기대가 좀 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이제 굳이 조이시티라는 종목을 준비해온 이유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은 이제 이 NFT 게임, 특히 이제 최근에 P2E 게임이 되게 주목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위메이드 미르4가 이제 이 P2E 게임 시장을 이제 열어젖혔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아직 이 규제 때문에 직접적으로 P2E 게임을 출시하기가 되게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다만 이제 최근에 모 회사가 이제 막 소송 정도 이제 펼치고 있고 유력 이제 뭐 대선 후보 중에 한 명인 이재명 후보가 사실 이 P2E 게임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이제 발언들을 좀 내놓은 게 있거든요.
네.
어쨌든 이게 뭐 시대적인 흐름이고 구조적인 변화라고 보기 때문에 P2E 게임도 결국 언젠가는 또 우리 시장에도 자리를 좀 잡지 않을까. 국내에서는 지금 규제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들지만 오히려 해외에서는 이 P2E 게임이 매일같이 화제가 되면서 P2E 게임을 해가지고 몇 억을 벌었다는 막 BJ들도 있고요. 개인 방송 콘텐츠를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P2E 게임의 성장은 시대적인 흐름이다. 메가 트렌드, 구조적인 트렌드의 변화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이 조이시티도 이 위메이드가 창설을 한 이 위믹스라는 플랫폼 있죠. 그 위믹스라는 플랫폼에 이제 조인을 해가지고요. 건십 배틀 P2E 버전에 대한 협약을 체결해가지고 향후에 이제 건십 배틀 P2E 게임이 출시가 되면 위믹스로 이제 다시 코인을 환전해서 말 그대로 이제 돈 벌 수 있는 게임으로 만들겠다라는 게 이미 시장에 이제 공공연하게 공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바일 게임에 많은 IP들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주사위의 신이나 그다음에 이제 프리스타일 같은 이런 게임들을 IP를 가지고 웹툰이라든지 기존의 게임 IP를 기반으로 P2E 시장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좀 진출을 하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규제에 대한 이제 리스크가 발목을 좀 잡았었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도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되고 있는 단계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블록체인 기반의 또 P2E 게임도 주목을 좀 해야 되거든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캐주얼 게임들, 사실 아주 단순한 이제 액션 퍼즐 게임들도 향후에는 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통용되는 많은 아이템들을 NFT화 시켜서 결국은 이제 P2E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중소형 게임 회사들 중에서는 MMORPG 이제 대규모 IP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든지 다양한 모바일 IP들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제가 앞서 시장 흐름에 대한 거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오전장에 뭐 컴투스라든지 펄어비스, 그다음에 컴투스 홀딩스 이런 대형 게임 회사들 위주로 이제 급등이 좀 나타났는데 오후장에는 분명히 중소형 게임주들 쪽으로도 수급이 강하게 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조이시티를 한번 주목을 해보시고요.
네.
내년에 말씀드렸던 프로젝트 M이라든지 킹 오브 파이터, 그다음에 나이츠 사가 같은 이런 신작 게임들이 이제 줄줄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반기, 하반기 전부 다 신작 게임에 대한 이제 모멘텀까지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 전략 정리를 좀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재가로 일단 편입을 했고요. 역시 조이시티도 14,000원, 15,000원대 약간 매물 저항이 있거든요. 이 매물 저항을 좀 뚫고 올라가면 강한 시세가 좀 형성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17,000원 정도 목표가 드리고요. 손절 가격은 12,600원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후장에서는 중소형주 게임주가 잘 갈 것이라고 의견 주시면서 이렇게 조이시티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